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두 번째 연애 및 동거. 자, 이 혼인반에 있는 내용입니다. 혼인반에 우리 종로 본부와 그 신설동에서 강의하는 그 교재 중에 일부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애 및 동거. 자, 우리 현대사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연애 및 동거죠. 자, 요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맹파명리 혼인반 연애 및 동거. 자, 이제 다음 들어가기 전에 직업상법 신해 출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책은 아마 9월 말경에, 9월 20일경에 이 책이 이제 출간됐습니다. 자, 직업상법 신해. 특히 이제 직업에 대해서 직업을 어떻게 잡아내는지요. 직업 적성, 애들 진로 적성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어떻게 잡아내는지에 대해서 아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책의 출간 배경을 한번 설명시켜 보면은, 원래 이 책은 2011년도 벌써 한 10년이 다 돼가네요. 이 중국에서 직업상법 CD로 아마 출간됐습니다. 그래서 이 직업상법 이 CD가 처음 나왔을 때 막 굉장했었으면 인기가. 이 CD가 막 그냥 먼 곳까지 팔려 나갔죠. 뭐 홍콩, 대만, 뭐 중국 본토는 물론이고 다 동양 철학한 거는 뭐 일본, 뭐 한국 이런 데까지 저도 이걸 사왔습니다. 이 CD. 이게 그 당시 이게 굉장히 인기를, 선풍적인 인기를 아마 끌었습니다. 자, 기존 명리와 다르게 이 맹파 명리는 직업을 탁탁 정확하게 탁탁 잡아내더라. 그때 그 당시가 막 굉장히 유행했었죠. 자, 그런데 어때요? 그러니까 이 책이 이제 중국에서 이 직업상법 CD로 나오니까 누가 이제 이걸 녹취죠, 녹취. 그 이제 강의 내용을 그대로 이제 이렇게 필기를 한 거죠. 필기. 이제 그 필기 자료가 그 이제 타자로 쳤다는 거지. 그 자료가 이제 막 또 인터넷에 나돌아 다녔죠. 그런 자료들이 또 한국에 이렇게 넘어오기도 하고. 자, 그래서 그 당시 넘어온 그 자료가 막 굉장히 신선하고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사주로 한 해 안에 일어나는 그 유년응기를 탁탁 이렇게 막 묘사를 잡아낼 수 있도록 아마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항상 있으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좋은데 또 일부에서는 그 책들을 이렇게 각색을 해요. 거기다가 뭐 기존 명리를 섞어 갖고 막 이렇게 해버렸어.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나중에는 막 이게 약간 엉망진창이 된 거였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막. 자, 그래서 제가 2018년도경에 중국 북경에서 이제 단성생을 만나서, 단건업 선생은 맹파명리 창시입니다. 중국인입니다. 만나서 이걸 뭔가 좀 정리 좀 하자, 새롭게 출간하자라고, 시간도 벌써 한 8년이 지났기 때문에 새롭게 정리한 차원에서 뭐 책으로 출간하자라고 제가 건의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흔쾌히 그걸 이제 받아들이셔서 마침 2020년에 직업상법 신해라는 이 책으로 이제 재출간된 겁니다. 책이. 자, 그걸 제가 올해 이제 같이 이제 번역을 이렇게 해서 번역해서 출간한 겁니다. 이 책은 뭐니 뭐니 해도 직업 진로 적성뿐만 아니라 언제 돈 벌고 언제 파재하고 언제 취직하고 언제 직장을 그만두고 언제 직장 부서 이동이 있냐 없냐 그런 거 잡아내는데 굉장히 논리적으로 잘 설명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책보다 더 한국에 더 실전용으로 영업을 하신 분이나 그 사주 명리 전문가가 되고 싶은 분들한테 이것보다 더한 아마 실전서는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직업상법 신해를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반복해서 공부하시면은 그야말로 한국 아마 최고의 고수가 될 수 있지 않냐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책이 좋다는 겁니다. 기존에 나온 뭐 맹파명리, 손에 잡히는 맹파명리 이런 것들에 비교하면 한참 높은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이제 책을 사진을 한번 찍어봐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할 때, 첫 번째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갑목의 상, 아니, 천간의 상과 지지의 상을 이렇게 딱 분류를 해놨어요. 상을 압축 요약했습니다. 그래서 그 상을 또 어떻게 사례를 넣어서 어떻게 활용하는지까지 이 사주까지 이 사례를 넣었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아주 정밀하면서 아주 간단 명료하게 탁탁 정리가 됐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장마다 사업가, 뭐 성생, 공무원, 뭐 회계직, 뭐 공인회계사 아니면 또 그 다음에 또 기술직, 또 부동산업자, 이걸 쫙 분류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사업가에 들어가기 전에 사업가가 될 수 있는 기본적인 원리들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해놨고요. 이렇게 제시를 해놨고, 그 다음에 사주를 통해 사주 분석에 들어가서 분석할 때 맹파 논리로 뭐 체와 용, 연체 이런 것도 다 이게 집어넣어놨습니다. 자, 왜 또 그릇이 큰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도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되어 있다. 자, 무엇보다 이 책이 잘 된 거는 대운과 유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아주 정밀하게 묘사를 잘 해놨다는 거지. 예를 들어 무신대운 기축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니면은 또 경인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임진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돼 있다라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결혼을 보면, 여기서 결혼 또 그 다음에 이게 전체적으로 결혼이 좋은지 나쁜지, 나쁜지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혼자 사는 명조인지 다혼인지, 그지? 아니면 결혼 한 번인지, 처가 좋은지 남편이 좋은지, 그지? 이런 것들, 또 육친에 대한 관계, 부모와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이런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직업상법신을 여러분들이, 그지? 아주 나름대로 통달하면은 진짜 제대로 된 고수가 될 수 있음을 제가 감히 두 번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목차를 한번 간단하게 되면은 이렇게 추천사가 있고, 간지상법의 기초, 십천간의 상, 십이지의 상, 사업가 명조, 사례 한 8가지 이렇게, 또 교사 10개, 공무원 10개, 또 군인, 부대 군인 사례가 11개, 회계, 세무사 격리하는 사람들 요게 한 10개, 또 기술자, 기술 직원들 있잖아요. 그거 한 10개, 은행원, 또 금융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그거 한 10개, 또 부동산업자, 건축업자 이거 한 9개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이 책은 아까 반복해서 말하지만 한 해 안에 어떤 일어날지 그 유년연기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이 책을 계속 반복해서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은 사주를 보는 눈이 아마 개안이 될 것입니다. 착 한눈에 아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연애 동거. 자, 보니 연애와 동거. 자, 일단 연애와 동거만 하고 결혼까지 못 이루어진 경우, 이런 경우를 어떻게 잡아내는지 그거에 대한 오늘 설명을 간단 명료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연애 동거는 다 누구나 남녀 모두 관심 있는 분야이기도 하죠. 자, 첫 번째, 우리가 연애 동거는 남녀가 만나서 같이 지내는 거잖아요. 이? 남녀가 만나서 한 방을 쓰는 그런 경우죠, 전부 다.
이럴 경우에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원리가 궁과 성의 관련성이 있어야 돼. 궁과 성이 서로 관련성이 있어야 된다. 성의 관련성. 다시 말하면 궁은 내 남편 집이 되고 처의 집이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 성은 또 여자가 되고 남자가 되고, 이것들이 여자일 경우에 처궁에 들어와야 되고, 남자일 경우에 남편 궁에 들어와야 서로 남녀가 만나는 그런 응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궁과 성의 관련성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다시 말하면 쉽게 말하면 내 남편 집에 저 수많은 별들, 수많은 남자들 중에 그 한 남자가 궁에 들어와야 나하고 인연을 맺는 거잖아요. 예? 이런 궁과 성의 관련성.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궁에는 또 별궁이 두 번째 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맹파명리에서는 원래 일지가 남편궁이나 처궁이잖아. 그게 일지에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곳에도 남편 궁이 있고, 그니 처궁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알면은 한눈에 우리가 연애 동거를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일지에 있는 궁은 나의 남편 본궁이고, 다른 뭐 연간, 월간, 또 연지, 일지의 궁이 있을 때는 그거는 별궁이라는, 별궁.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옛날에 왕들이 본처방이 있고 또 후궁방들이 이렇게 쫙 있었잖아요. 예? 그런 이제 후궁에 거기에 남자가 들어오거나 여자가 들어오면은 이런 연애 동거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지. 자, 그럼 뭐죠? 부궁에, 별궁에 성이 진입한 경우에 연애 동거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자, 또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참고를 해볼 게, 특히 여자명의 경우 같은 경우에 여명의 록은 있잖아요. 여명의 록은 여자의 몸이나 신체를 나타내거든요. 이게 이제 재성과 관련되거나 혹은 재성 혹은 관성과 서로 관련성을 가진 경우에는 남자들이 그 여자한테 계속 접근한다는 거지. 자, 그렇게 되면 서로 남녀가 만나서 연애를 하고 이렇게 동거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지. 자, 여명의 록은 여자의 몸으로 보기도 하고, 그래서 몸이 드러나 있는 경우는 남자들이 눈에 들어온다는 거지. 그럴 경우는 쉽게 연애 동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또 하나 이제 살펴볼게요. 간지로 봤을 때 시주궁이는 문호고 시주궁이는 또 생식기가 나타내죠. 생식기. 시주라는 이 궁 자체가. 거기에 축이라든지 술이 있을 때, 축술, 이런 식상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자의 몸에, 여자의 성기관과 관련된다는 거지. 이것들이 혹은 재성 혹은 관성과 관련성을 가지는 경우에는 쉽게 또 이런 연애 동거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기본 원리는 간단하게요. 그래서 이제 더 좀 깊이 있는 내용은 이제 제가 본 수업에서 이제 오프라인에서 내가 강의를 할 것이, 여기는 간단하게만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쉽게 이제 연애 동거가 일어난다고 이제 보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사주를 통해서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남명동거. 임자, 병오, 임진, 정미가 있어. 정미. 이럴 때 남자가 동거의 요소를 어떻게 잡아내냐라고 했을 때 먼저 여자를 찾아봐요. 일간이 임수니까 병오가 재성이죠. 이 재가 어때요? 재가 일지하고 관련성 있냐고 물으면 일지하고는 서로 관련성이 좀 덜해. 병오 여자가 임자는 다른 남자다. 다른 남자하고 좌우충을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병오는 나의 처가 아니고 그냥 내가 바람 피우는 여자라는 거지. 월주에 있기 때문에 뭐 동창생이나 직장 동료나 그런 여자라는 거지. 그런데 이 병오 여자는 양쪽에 임자와 임진, 남자로 둘러싸여 있는 거잖아. 임자, 임진 둘러싸여져 있죠. 그러면 이 병오 이 여자는 인기가 있는 여자다라는 거지. 그게 나하고 내 사주 안에 들어와 있는 거지. 그래서 이 병오는 도화다, 도화. 이런 거지. 그럼 정미는 어떨까? 정미. 내가 정임합을 하고 밑으로는 진에 임묘하잖아요. 그지? 자, 정임합하고 정미하기 때문에 정미가 재성이잖아. 그럼 정미가 나의 처다는 거야. 나의 처. 나의 처. 그래서 요렇게 이제 먼저 사주 원국을 딱 보고서 누가 내 처고 누가 동거, 누구나 연애하는 대상인지를 먼저 우리가 딱 분석을 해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한 해 한 해 어느 해에 바람을 피우고 어느 해에 결혼할지를 쉽게 우리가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남명 동거를 하자. 동거. 자, 보자고요. 또 원국의 비견급제가 왕하여 여자와 놀기를 좋아한다. 이 말은 임진 임자잖아. 그럼 비견급이 아주 많죠. 비견급이 왕한 데다가 또 재성까지 많아. 이럴 경우 쉽게 여자와 놀기를 좋아한다. 그래서 병오는, 월지 병오는 대중의 여자. 누구나 같이 쉽게가, 이 병오에 쉽게 남자들한테 인기 있기 쉽게 남자들하고 막 사귀고 그렇게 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정미는 처. 정미는 내 처란 말이야. 처. 그런데 만약에 유년에 16세 정묘년이 왔다. 정묘년. 그런데 16세면 우리가 결혼할 수 있습니까? 없어? 결혼 못하죠. 당연히. 그때 당연히 동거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정묘년이 그 응기를 봐봐. 정은 시간의 정이 그대로 출현됐잖아. 이해됩니까? 시간의 정이 그대로 출현됐다라고. 그러니까 묘는 미의 출현을 나타내죠. 이게 목고니까 묘가 오면 미가 응기된다라고. 그래서 정묘년에 동거를 시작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묘년에 결국 이때 여자가 아주 많았다는 거지.
그러면서도 봐, 정묘가 오면 정미가 응기되는데 내 궁으로는 못 들어오지. 묘진천을 하는 거잖아. 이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동거로 이렇게 봐야 되죠. 또 나이가 16세니까. 대신에 일찍 이 남자는 일찍 여자를 만났다는 거지. 일찍이. 그러니까 줄곧 여자가 많았다. 자, 연애 동거 잡아내는 거요. 16세면 당연히 나이로 보면 결혼이 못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원국을 봤을 때 정묘는 정미가 그대로 출현된 거다라고. 묘진천을 하기 때문에, 그지? 결혼 이루어질 수 없고, 자, 나이로 보면 당연히 동거. 이때 여자를 만나서 동거한다. 이거 딱 잡아낼 수 있다. 있어야 됩니다. 여자가 출현됐다. 묘진천은, 그지? 서로 결혼할 의향은 전혀 없다라고 이렇게 되죠. 또 그 다음 명제 여명동거 볼게요. 여명동거. 계사, 정사, 정의, 임인. 임인. 이때 어때요? 여기서, 자, 아까 남자를 찾으니까 계수도 남자고 임수도 해수도 남자, 임수도 남자죠. 그럴 때 일간이 정화일 때 요 사화 사화를 우리 여자의 록으로 본다는 거지. 원래는 오화가 록인데, 자, 이거는 중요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원래 정의 록은 원래 오화가 록이죠. 오화가 록인데 이 오화가 출현돼야 원래 여자의 몸으로 보는데, 우리 이제 여기 맹파명리에서는 사화, 겁재, 사화, 이 겁재, 이것도 기본적으로 여자의 몸으로 본다는 거, 여자의 몸. 비견겁으로 여자의 몸으로 본다는 거. 그럼 이 몸이, 여자의 몸이 드러나 있을 때는 쉽게 남자하고 연애 동거를 쉽게 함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네. 우리가 여자의 록을 여자의 몸으로 본다라고, 여자의 록을 몸으로 본다라고, 여자의 록을 몸으로 본다라고. 이 록하고 남자하고 관련성을 가지면 내가 쉽게 남자하고 연애 동거할 수 있음을 나타내네. 자, 이 강경은 정화일 때 사화를 여자의 몸으로 본다는 거고. 그러면 봐. 첫 번째 봐. 정화일 때 연애 계수는 원래 남자잖아. 예? 남자 내 사주 안에 들어와 있죠. 그럼 나와 인연을 맺는데 사화는 다른 여자잖아. 내가 일간이 여자니까 다른 여자하고 합하고 있잖아. 다른 여자하고 같이 한 동주에 있잖아. 그럼 이 계수는 사화한테 간다라고. 또 계수가 흩후돼 있고 약하죠. 이때 내가 동거 아니면 연애, 그냥 도화, 그냥 잠깐 잠깐 이 남자와 사귄다는 거지. 결국 계수는 사화 여자한테 간다라고.
나의 남편은 내 처, 남편궁에 남자 해수가 앉아있죠. 이걸 내 처로 본다라고. 그리고 이 여자가 어때요? 자, 정도 록이고 사화도 록, 록이 많은 데다가 천간도 정계충, 지지도 사회충을 하고 있어. 그럼 이 몸은 자기 몸이잖아. 몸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는 항상 이게 춤추는 곳이다 라고 이렇게. 또 그리고 여기서 여자가 많아지고 여자가 하나, 둘, 셋, 네 명이 되죠. 그러면 이 춤추는 여자인데 여자들이 많은 곳에서 춤춘다라고. 그래서 이러면 주로 나이트클럽 그런데 종사하는 그런 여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자고요. 자, 여명의 록은 신체를 표시한다는 거예요. 여명의 록 신체라는 건 여자의 몸이라는 거지. 그리고 허투한 계수는 주로 혼전 남자친구가 되고, 연은 일찍이고, 연은 일찍, 일찍 남자를 만난다는 거지. 또 계는 다른 여자의 남편이라는 거. 아까 설명드렸죠. 같은 환대 사화는 누구? 다른 여자, 다른 여자. 그죠? 운이 이제 경신대운으로 가니까 어때요? 일간이 정화니까 재성이 온 거죠. 또 신중에 임수 남자도 있어. 이게 사신합을 하는 거잖아. 그럼 내 몸하고 돈하고 합을 했죠. 그러면 녹이 재와 합하면은 쉽게 남자하고 연애를 한 다음에 남자로부터 돈을 얻는 그런 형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쉽게 연애 동거가 들어갈 수 있죠. 자, 경신을 행할 때 재가 와서 관을 생하니 조기 연애다라고. 여기서 재가 와서 관을 생한다는 거는 재가 와서 이 녹하고 합하죠. 자, 녹하고 합하고 또 요 재가 와서 또 요 해수는 재성이고, 해수는 관성이고, 또 신중이 관이 있죠. 그럼 재가 오니까 관을 생하기도 한다. 쉽게 내가 이 말 이거야. 여명의 재성이 오면 쉽게 내가 남자한테 정을 준다는 거야. 그지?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은 재가 와서 관을 생한다는 거는 재가 오니까 내가 남자한테 접근한다. 다시 말해 이 조기 연애다. 제가 관을 생한다는 거는 여기 또 경금이 이 계수를 생하고 있죠. 자, 그럼 두 개의 사화가 신금과 합하니 그랬잖아. 하고 신금과 합하니까 혼전에 동거한 남자가 많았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많은 남자를 만났다라고 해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록을 여자의 몸으로 보는데 대운의 경신 재성과 합하니까 쉽게 남자를 만난다라고 이렇게. 또 세 번째 보자. 세 번째. 계묘, 계해, 기사, 을축이라 되어 있어. 여기서는 뭐가 여명동거자. 남자를 찾으면 누가 남자죠? 남자. 묘도 남자고 계수, 계는 재잖아요. 재관이 연울에 있는 거잖아. 재관이 연울에 있고 내 남편 궁하고 사회충을 하고 쉽게 조기 연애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된다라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지의 축이 있잖아. 축. 축은 이게 남자가 차고 있는 축이죠. 이 축은 여자의 형식기관으로, 여자의 성기관으로 나타낸다는 게 이 축은. 축은 우리 몸에서 가장 어두운 곳이잖아. 그래서 남녀의 그 성기를 나타내게 돼, 이 축이. 자, 그렇게 하면 아주 쉽게 풀립니다. 자, 연월의 재간이 왕하고 또 부궁에, 요 남편궁에, 남편궁과 관련성이 있다. 사회충은 관련성, 충은 관련성, 그지? 그래서 조기 연애하여 동거하는 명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죠. 마침 19세, 19세면 이제 결혼하기 쉽지 않죠. 19세 신유년이 오니까, 신유는 유가 오면은 유는 축으로 본다는 거예요. 유는 축, 축은 신유다, 유는 축이다라고. 유는 축을 대표하여 여자의 성기관을 나타낸다. 이게 묘와 충환이 몸을 버린다. 요 묘 남자하고 축하고 이게 묘, 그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쉽게. 이렇게 바로 보여. 이 묘가 남자잖아. 축은 유라는 거예요. 유. 유니까 이 유가 여자의 성기관이라는 거지. 여자의 몸이라는 거지. 이 몸하고 남자하고 묘충을 하잖아. 충은 상호 교환, 거래한단 말이에요. 그럼 내 몸은 이 남자가 와서 내 몸을 강제로 취하는 형태가 된다라고. 자, 왜? 축은 여자의 성기관, 또 유는 축이라는 거지. 그러면 여자의 몸, 여자의 성기관하고 남자하고 묘충을 하잖아. 충은 상호 교환, 상호 거래라 그랬잖아. 이해되죠? 그래서 유는 축을 대표하여 여자의 성기관인데 묘와 충환이 몸을 버린다. 이때 연애를 했다는 거지. 또 여기 남자 찾으니까 묘도 남자고 해중에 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해중에 갑이 있죠? 갑도 남자라는 거지. 이게 마치 갑자년이 되니까 해중에 갑 남자가 출현됐다는 거지. 출현돼서 갑기합을 하는 거죠. 자, 해중의 갑이 갑자년에 갑이 출현돼서 나 갑기합을 한다는 거지. 이때 또 새로운 애인을 만난다는 거지. 갑기합, 갑기합 자축합. 그냥 이해되죠? 그러면 갑목이란 남자가 자를 차고 와서 나하고 내 몸하고 자축합을 하잖아. 그지? 그럼 이 남자도 이 여자의 몸을 봤다는 거지. 육체를 봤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풀어내는 겁니다. 또 여명동거. 자, 또 한번 보자고. 여명동거, 갱오, 이모, 을사, 기묘가 있죠. 그럼 여기서 여자, 어리니까 묘목이 여자의 록이잖아. 여자의 몸이라는 거예요. 여자의 성기관, 여자의 몸.
그럼 언제 여명이 동거하고 자기 몸을 버릴 것이야 할 때. 그러면 어릴 때 남자는 신금이나 유금이 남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신년이나 유년에 몸을 버릴 확률이 아주 많다는 거야. 자, 그래서 뭐라 했어요? 을유년에 녹을 파한다 했잖아. 이 녹이 여자의 몸이라 그랬잖아. 또 시지에 있잖아. 시지는 또 성기관. 그러니까 여자의 몸, 여자의 신체를 나타내. 이게 을유년에 남자가 와서 묘충을 하잖아. 묘충. 묘충을 하니까 뭐죠? 내가 남자한테 몸을 버린다. 즉 남자와 연애 동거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계오, 신사, 임진, 을사. 이건 어떨까요? 이거는 여기에 록도 안 보이네. 그죠? 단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재관은 많죠. 이게 오중이 기토, 사중이 무토, 이제 재관이 같이 있죠. 그럼 쉽게 이게 남자한테 정을 줄 수 있는 구조는 되죠. 그럼 이거는 정반대로 임수가 있죠. 임수가 해년이 출현되면 이렇게 정해년이 되니까 해는 뭐죠? 해는 임이라는 거지. 임수의 록은 해라는 거지. 그럼 이 해수가 여자의 몸이라는 거지. 몸. 이 록하고 남자하고 사이충을 하는 거잖아. 사중에 무토 남자가 있죠. 재관이잖아. 그럼 쉽게 내가 남자한테 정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해년에 녹이 출현했는데 남자하고 사회충 의합을 한다는. 그럼 해년에 녹이 파되기 때문에 쉽게 내가 남자한테 몸을 버린다. 몸 버리면 결국 연애 동거의 경우에 몸을 버리기도 하죠. 이렇게. 자, 이해됩니까? 자, 오늘 연애 동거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죠. 가장 원리는 녹이 출현됐을 때 쉽게 연애 동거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별궁에 남편 본궁 말고 남녀 모두 별궁이 아니고 후궁에, 이 별궁에서 여자가 들어오고 남자가 들어올 때는 또 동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이 궁과 성이 관련성을 가져야 남자와 만나서 데이트를 하고 연애를 한다는 거고요. 자, 우리가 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있어요. 그 별들 중에 하나가 내 남편 집에 들어오거나 내 처궁 집에 들어와야 인연을 맺는 거잖아. 요 인연 맺는다는 거는 남자가 같은 방을 쓴다는 거죠. 또 같이 연애를 한다는 걸 나타냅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 오늘은 또 간략하게 또 연애 동거에 대해서 아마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자, 뭐 혼인반 연애 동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직업 상법 신해 책 출간대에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